안녕하세요. 스템셀저널 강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갑상선 질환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체온 유지뿐만 아니라 성장 호르몬, 정신적 안정 등 핵심 임무를 수행합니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거나 부족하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 저하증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의 항진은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인데요. 면역 체계들이 갑상선을 외부 침입자로 인식하고 공격하면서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현상입니다. 그럼 증상을 살펴보겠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항진되면 신진대사가 매우 활발해지면서 식욕이 증가해도 체중은 줄어들게 되고 체온이 민감하게 변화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떨리는가 하면 안구가 돌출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 주기가 바뀝니다. 몸속의 여러 기관들이 과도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장 역시 불필요하게 대변, 설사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레이브스병은 혈액에서 갑상샘에 대한 항체가 많이 발견됩니다. 대표적 증상은 세 가지로 구분될 수 있는데요. 갑상선의 크기가 커지고 안구가 돌출되고 스스로의 심박을 느낄 수 있는 상태인 심계항진이 동반됩니다. 이 외에도 손이 축축한데요. 신진대사가 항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말초혈관이 확장되어 발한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남성보다 여성에게 약 7배에서 8배 많이 발생합니다. 치료 방법의 경우 크게 약물치료와 수술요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약물치료의 부작용이 심하게 발생하거나 갑상선 크기가 큰 경우는 직접 수술을 합니다. 최근에는 부작용 없이 안전한 치료 방법으로 자가줄기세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가 호르몬 균형을 회복하는 능력을 발휘해서 T3, T4를 자극합니다. 호르몬 균형을 회복하고 면역체계를 정상화시켜 점차 약 복용을 줄이고 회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 관련 질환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줄기세포 치료 검토를 추천드립니다. 기관에서 주최하는 강의 등에 참석해서 궁금증을 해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치료 사례와 정보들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스템셀 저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스템셀 저널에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수고.